이번 시간에는 어, 전략적으로 사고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또 전략을 어떻게 구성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전략의 기초, 전략적으로 사고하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간단히만 알아볼까요? 마틴 루터킹 목사님이 이렇게 말했다고 하는군요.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전쟁을 지지하는 만큼이나 효율적으로 준비하는 방법을 알아야 된다. 어, 사회운동에서 효율 얘기하면 뭔가 어, 운동적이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이 이, 이, 드는 느낌? <laughs> 뭐 어, 이런 얘기가, 이런 느낌이 있는데, 전략을 얘기할 때는 분명하게 목적의식적이고 효율적이어야 됩니다. 왜냐? 사실은 권력을 가진 저쪽은 너무 크고 거대하거든요. 우리는 언제나 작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의 상대가 광범위한 전략적 계획을 수립하고 있다라고 전제하고, 다른 조건들이 비슷할 때는 어 그렇게 계속 전략적 계획을 수립하면서 좋은 전략을 만드는 사람들이 이기겠죠. 어 그래서 우리도 좋은 전략을 짜기 위해서 어 힘을 집중하고 노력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자면 우리가 하려는 일에 집중해서 우리가 만나게 될 여러 가지 장애물들을 잘 돌파하고, 그래서 낭비는 없애고 효과는 높이고 운동의 장애물에 대응할 수 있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우리의 상대는 그 거대한 권력도 가지고 있고 자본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어 그, 그, 그 거대한 권력과 자본을 가지고 자기네들도 계획을 짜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다른 조건이 비슷하다고 할 때는 그렇게 전략을 짜는 편이 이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좋은 전략을 가지고 한정된 자원을 집중할 수 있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내부에서 우리가 목적하는 바를 위해서 우리의 에, 에, 가지고 있는 자원의 효율성을 높여서 어, 거대한 운동의 장애물에 대응하자 하는 게 운동에서 필요한 전략적 사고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순신 장군이 중요한 말씀을 하셨어요. 어, 왜 이순신 장군이 그 귀향 갔다가 돌아온 다음에 배가 열두 척밖에 안 남았단 말이죠. 근데 일본 군대는 오백 척의 배를 가지고 몰려오고 있어. 그때 이제 장계를 올리죠. 신에게는 아직 열두 척이 있습니다.
사실 이제, 이제 운동가라면은 항상 우리는 열두 척을 가진 이순신 장군 같은 생각을 해야 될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우리가 맞서는 상대는 언제나 거대한 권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열두 척을 가진 사람이라면 열두 척을 가지고 어느 길목에서 어떻게 싸우는 것이 이길 수 있는가에 대해서 밤새도록 고민하겠죠. 그렇게 우리가 가진 한정된 자원을, 한정된 사람을, 우리의 소중한 동지들을 어떻게 모아서 어떻게 행동을 해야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공론장에서 점수 내기 세 가지, 세 가지 다의 점수를 내거나 어, 두 가지에서 내거나 한 가지에서 내거나, 당장 무슨 변화를 일으킬 수는 없겠죠. 그렇지만 어떤 것을 더 의제화시킨다든가 같이 했던 사람에게 어떻게 에너지를 더 늘리고 같이 하는 사람의 폭을 더 넓힌다든가 하는 구체적인 점수 낼 것을 목표로 그 점수 내는 것이 가능한 시간과 공간에서 행동해야 이기는 싸움을 할 수 있겠죠. 그게 운동에서 필요한 전략적 사고다. 그래서 그럼 전략 전략 하는데 전략이 뭐냐? 사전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조직이나 기업이 주어진 조건이나 환경에서 적절한 결과를 달성하기 위해 목적, 목표, 정책 그리고 각 프로그램들이 서로 양립하지 않도록 조합하여 수행하는 행위, 또는 운동의 비전과 목표에 부합하도록 발전시키기 위한 큰 의미에서의 활동 방향을 전략이라고 한다. 그리고 어, 전술 또는 뭐 전략에 따른 행동 계획은 당연하게도 이제 전략을 구현하는 방편이죠. 그래서 종합적이고 광범위하며 장기적인 계획을 의미하는 게 전략이라면 이 전략에 상충되지 않는 수, 어, 범위 내에서 전략을 달성하기 위해서 국부적이고 단기적으로 하는 활동들. 우리가 보통 캠페인이라고 그러는 것은요, 어떤 큰 목적과 목표를 위한 일정 기간 내에 하는 행동이죠. 이른바 전술적 행동 혹은 행동 계획이라고 불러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전략 구성의 기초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볼까요? 우리가 지난 시기에 했던 공론장, 권력, 권리를 어떻게 연결할 것이냐 하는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론장에 대해서 우리는 이 그림을 봤죠. 우리가 있고 저들이 있고 아직 입장을 표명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다. 그리고 어, 공론장에서 게임이라는 것은 결국 우리를 늘려나가는 거고 저들을 가급적이면 어, 저들의 영향을 줄여나가는 것일 것이다.
요걸 조금 더 어, 구체적으로 살펴보죠. 그럼 그런 어, 공론장에서 어, 열두 척을 가진 <laughs> 이순신 장군인 당신이 예, 무언가를 기획하거나 뭔가를 행동하려고 그러면 어, 매일 밤을 고민해야 된다. 아니면 회의를 많이 하거나 여러 사람의 의견을 구해가지고 아, 요게 좋겠어 라고 정한 것을 아주 알뜰하게 사용하고 효과적으로 사용해서 어, 무리하게 에너지를 소모하는 일이 없게 해야 되겠다. 이런 얘기인데요. 그러려면 어, 시간과 공간을 어떻게 택할 것인지, 에, 어떤 무기를 사용할지, 에, 어떤 방식으로 어, 그걸 사용할지에 대해서 잘 고민해야 되는 게, 그게 이제 권력관계 분석 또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정세 분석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하고자 하는 어떤 특정 이슈에 관해서 우리와 어, 우리의 생각을 동의하지 않거나 심지어 반대하는 저쪽들 간에 형성된 어떤 힘의 차이, 힘의 관계, 그리고 어떤 여론의 지형, 조건, 모양, 뭐 이런 것들을 살펴본다는 거죠. 우리가 권리 기반 접근, 인권 기반 접근에 대해서 얘기했죠. 그러면 어떤 이슈가 터졌어요? 이태원 참사, 또는 요즘은 이제 이태원 참사라고 부르거나 십이 구 참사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참사가 터졌어요. 근데 정부가 나와가지고 한다는 말이 그거 경찰이 가서도 해결할 수 없는 일이었고, 어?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신고되지 않은 어, 주체자가 없는 행사를 한 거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어쩔 수 없었다. 그건 무슨 뜻이에요? 거기 모인 사람들 탓이다. 하여간 어떻게 하든 그 사람들 안에서 책임 소재를 밝혀야 된다. 이런 거 아니겠어요? 아, 그건 아니지 않나? 이런 문제의식을 가졌다 쳐봅시다. 그러면 거기 있던 사람들, 당장 희생된 사람, 어, 그리고 가까스로 살아남은 사람, 아니면 어, 그 이태원 주변에서 그 일을 보고 충격에 휩싸였던 사람, 내가 거기 있는 게 잘못인가? 하고 그날 있었던 거에 대해서 계속 트라우마를 겪는 모든 사람, 이런 사람들의 권리는 뭘까? 이 사람들이 진짜 잘못한 건가? 아니야, 당신 잘못이 아니야. 그럼 당신 잘못이 아니라고 그러면 어, 이 사람들은 당연히 도시에서 축제를 즐길 수 있고 축제에 참여할 수 있고 안전하게 그 행사에 에, 에, 그 도시에서 걸어다니고 어, 어, 축제를 즐길 권리가 있었다는 거죠. 그럼 그걸 보장해야 될 책무는 누구에게 있냐? 당연히 어, 뭐 치안을 담당하거나 안전을 담당하는 공권력이라든가 정부라든가 자치단체라든가 경찰이라든가 소방서에 있다. 이렇게 이제 권리와 권리주체, 책무와 책무 담지자들을 분석하는 거예요. 여기에 필요할 인식 방법론이 인권 기반 접근, 피해자 중심 접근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거예요. 아, 그러면 그 권리에 동의하는 사람, 아, 이 피해자들과 연대해야 되겠다는 잠재적으로 같이 할 수 있는 우리 편은 누군가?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보는 거죠. 우리 활동가들이 세 명 모였으면 각자 얘기를 해보는 거예요. 아, 이 사람도, 이런 사람도 우리 편일 것 같아. 저런 사람도 우리 편일 것 같아. 이 사람은 아주 적극적인 우리 편일 것 같아. 저 사람들은 좀 소극적이지만 그래도 우리 편일 것 같아. 이런 걸 계속 찾아보는 거예요. 우리와 같이 해줄 잠재적인 사람들, 행위자들, 그 네트워크들을 살펴보는 거죠. 여기에 동의 안 하거나 이런 주장에 반대할 사람들은 있을까? 또 따져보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런 걸 얘기할 때 어떤 얘기를 꺼내면 사람들이 더 공감할까? 그게 이제 프레임 같은 거죠. 그래서 요즘 그, 그 인권단체들이나 아니 일반 시민들이 많이 건네는 얘기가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거기 간 것이 왜 잘못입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떤 마음에 호소할 것인가를 이제 고민하는 거예요. 그러면 권리와 주체와 접근 방법이 도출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 요 이런 그 권리와 관련해서 어떤 권력관계가 작동하는지 살펴봐야 되겠죠. 우리가 권력에서 배운 거를 이제 또 따져봐야 되는 거죠. 자, 그럼 특정 이슈와 요구가 정해졌어요. 우리 책무 담지자가 정해졌어요. 아, 이게 책무, 책무를 이행했으면 정부였잖아. 경찰과 소방서고, 어, 어, 대통령이었고 행안부 장관이었잖아. 그러면 그 사람들이 이제 우리가 무언가를 요구해야 될 대상이 되는 거죠. 책무를 가지고 있으니까. 당신들 이거 했어야지, 저거 했어야지. 어, 그리고 지금도 어, 수습을 해야지, 구조를 해야지. 예, 아, 뭐 아니면 어, 피해자들 애도할 수 있게 해줘야지, 배보상을 해야지, 진실을 밝혀야지, 뭐 등등등등 요구가 막 생겼어요. 그것을 해야 될 타깃이 정해졌어요. 그러면 이제는 어, 동원 가능한 우리의, 앞서 살펴본 건 잠재적으로 이런 권리를 가진 주체가 누구냐 하는 거고, 이번 단계에서는 그래, 그럼 지금 누가 행동할 수 있지? 혹은 앞으로 행동에 나올 가능성이 있는 사람은 누구지? 아, 이걸 올렸을 때 댓글이라도 달아주거나 좋아요 눌러줄 사람은 누구지? 구체적으로 따져보는 거예요. 동원 가능한 우리 행위자와 네트워크를 찾아본다. 저들은 누가 움직이고 있는가 따져본다.
그러면 그들과 우리 사이에 힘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 뭐 여론으로도 나타날 수도 있고요. 어, 지지율로도 나타날 수도 있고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겠죠. 그런 것들을 이제 따져보는 게 권력관계와 지형을 살펴본다. 혹은 이 이슈가 어, 어, 쭉 이 공론장에서 얘기되어 온 맥락을 살펴본다. 예를 들어서 이태원 참사 같은 경우에 그 이전에 세월호 참사 같은 게 있었죠. 이 맥락 때문에 사람들이 동의폭이 굉장히 넓은 거거든요. 어, 그래서 그 맥락, 어, 조건, 사람들의 마음, 그걸 정동이라고 그러는데 그걸 살펴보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강한 점과 약한 점이 뭔지, 지금 우리에게 어떤 어, 어, 기회가 마련되고 또 어떤 위기가 어, 닥쳐오고 있는지 생각할 수 있게 된다. 이런 걸 다 따져보면, 아, 이런 걸 고려해 볼 때 우선적으로 뭘 하자? 우선적으로 어, 그러면 어, 진상규명을 하자라거나 우선적으로 진정으로 추모할 수 있게 예, 모이자라든가 뭐 여러 가지 우선적인 과제가 정해지겠죠. 그러면 이제 행동 전략도 생기겠다. 다시 한번 요약해 볼게요. 자, 이거에 누, 어떤 권리를 가지고 있을까 하는 건 이제 권리 담지자 개념이에요. 잠재적인 우리에 대한 개념이죠. 당장 피해 당사자도 여러 층위가 있죠. 희생자, 생존자, 이태원에 갔던 사람, 그 지역 주민, 그리고 이걸 보고 거의 생방송으로 충격에 빠진 사람들. 아, 국가가 하나도 보호해주지 않는구나. 나도 어디 가면서 그렇게 당할 수 있겠구나라고 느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모두가 권리의 담지자죠. 근데 당장 지금 추모 집회에 나올 수 있는 사람, 아니면 어, 당신이 잘못이 없어요 라고 하는 에, 뭐 무슨 해시태그라도 같이 걸 수 있는 사람, 아니면 나는 그래도 어, 어, 정부가 책임져야 되고 생각해라고 여론조사에서 어, 뭔가 표시할 수 있는 어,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직접 어떤 행동에 조금이라도 참여하거나 반응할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을 보통 개념적으로 권리 옹호자라고 하고요. 어, 참가자라고 하는 거죠. 자, 근데 권리 담지자나 옹호자에도 수준과 수위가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잠재적 행위자에서도 행동할 수 있는 잠재, 잠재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사람, 잠재적으로 참여하거나 협력할 수 있는 사람, 아, 지지만 보낼 사람, 어, 다 동의는 하지 않고 음, 갸우뚱하는데 어떤 면에서는 아유, 그래서 행안부 장관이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이런 정도에는 동의할 수 있는 사람, 이렇게 나눠줄 수 있고요. 실제 행동 네트워크도 지금 당장 어떤 행동을 할 때 당장이라도 촛불 집회에 들고 나올 사람, 그게 아니라 뭐 서명운동 같은 게 같이 할 수 있거나 해시태그를 같이 할 수 있는 사람, 아니면 박수 쳐줄 사람이거나 아 나는 그 사람들이 옳다고 생각해라고 반응해 줄 사람, 모르겠지만 뭐 이렇게 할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이걸 왜 나누는 게 중요한가? 왜냐하면 어느 정도의 온도로, 우리가 권력의 온도도 중요하지만 참여나 협력의 온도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느 만큼 우리에게 가깝고 어느 정도로는 엷은지를 살펴보면 각각에 맞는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다는 거죠. 행동층에게 제공할 프로그램을 지지하거나 협력할 사람한테 이거 해주시오 그러면 당연히 아유 나 못해요 그러겠죠. 근데 또 충분히 행동할 준비가 돼 있는 사람인데 해시태그만 올려주세요라고 하면은 우리가 가진 자원을 충분히 사용하지 않는 게 되겠죠. 열두 척밖에 없는데 그 중에 여섯 척은 안 쓰는 뭐 이런 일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에너지를 알뜰하게 사용하려면 몇 개의 층위로 구분해서 그 사람들에 대해 메시지도 보내고 그 사람들에게 에, 에, 행동 방침도 보내야 된다. 예를 들어서 핵심층, 협력층, 관심층으로 나눴다. 그러면 어, 우리의 목표는 핵심층을 더 키우는 거예요. 핵심층을 협력층만하게, 현재 협력층만하게 만들고, 현재 협력층을 지금의 관심층만하게 만들고, 지금의 관심층을 더 넓게 만들어서 저쪽의 지지를 좁히는 거죠. 동의의 수준으로 보면은요, 우리가 하려는 모든 것에 대해 동의하는 층이 있고 더 다른 층들이 있겠죠. 그러면 캠페인이 잘 된다는 건 뭐냐면 어, 어, 피해자와 끝까지 진상규명을 같이 할래 하는 사람들이 에, 에, 캠, 뭐, 어, 진상규명만 했으면 좋겠어 하는 사람만큼 늘어나는 거. 진상규명을 해야지 하는 사람들을 어, 어, 뭐, 난 잘 모르겠는 사람 층만큼 늘리는 것. 그래서 저쪽 목표에 대한 동의를 줄이는 것. 이게 에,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면 어, 이렇게 막 회오리 치죠. 우리는 막 주장해요. 어, 가장 많은 사람들이 동의할 수 있는 걸로 주장하는 거죠. 그걸 가지고 어떤 캠페인을 하는 거죠. 그게 우리 전략적인 활동 방향이 되겠죠. 근데 이제 우리의 취약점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는 어디에서 활동을 할 것인가 하는 문제가 돼도 되는데요. 저쪽이 우리한테 공격해 오거나 우리의, 우리를 막 비판해 오는데 맞대응을 할 것인가, 아니면 광범위한 동의가 있는 것과 관련해서 어, 정부나 어, 국회나 아니면 시민들에게 동참을 요구하고 정부에게 답변을 요구하는 활동들에 집중할 것인가. 제가 드리고 싶은 답은 이길 곳에서 싸워라.
그리고 유리한 곳에서 싸워라. 우리는 한정된 역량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떤 어, 전략적인 목표를 정하면 그 전략적인 목표의 동의폭이 가장 큰 것에 집중적으로 실천을 배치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취약한 고리가 있다? 아예 무대응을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지만 그거는 어, 우리가 아니라 누군가 제삼자나 아니면 우리 중에서 특별히 구분된 사람들이 그거에 대응을 해주고 다른 많은 사람들은 우리가 집중하는 어떤 과제로 동참할 수 있게 행동을 조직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 이거 관련해서 중요한 그 책이 하나 있는데요. 코끼리는 생각하지 마라는 책이 있습니다. 코끼리라는 게 이제 공화당이에요. 어, 민주당은 아마 미국에서 당락인 것 같습니다. 공화당이 민주당을 자꾸 비판하니까 그게 반박하느라고 시간 보내지 말라는 거예요. 네가 하고 싶은 말을 해. 마지막 코끼리에 대해서 얘기하지 말고 당나귀에 대해서 얘기해. 에, 그걸 얘기한 얘기가 코끼리는 생각하지 마라는 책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동심원으로 이렇게 논리적으로 생각했지만 세상은 되게 복잡하죠, 사실은. 에, 그러니까 여러 행위자들이 있기 때문에 이 여러 행위자들과 제대로 소통을 해서 에, 공통분모를 만들어내려는 노력, 노력이 되게 중요하죠. 전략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논리적으로는 A라는 우리 핵심층이 있는데 그냥 핵심층이 그대로 형성되는 게 아니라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라는 행위자들과 부단히 소통하면서 A라는 목적을 위해서 같이 행동합시다 라고 동의를 밟아나가는 설득 작업, 조직화 작업이라고 그러죠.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전략의 기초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